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적은 스피드로도 거리를 멀리 보내줄 수 있는 방법, 바로 정타죠. 오늘은 이 정타를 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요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프 클럽은요, sweet spot을 기준으로 상하, 좌, 우가 있습니다. 그 정 가운데 맞아야 우리가 정타라고 부르죠. 이 상하의 정타를 맞추는 방법은 바로 내 몸이 숙여지냐, 일어나냐, 높이를 유지하냐, 이 부분에서 나오는 거고요. 앞뒤, toe 쪽에 맞냐, 힐에 맞냐의 정타를 나타내주는 거는 바로 다운스윙 때 클럽이 내 몸에 붙냐, 떨어지냐, 올바른 간격으로 들어오냐, 여기서 결정나게 됩니다. 제가 항상 신경 써서 이야기하는 공간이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상하의 공간, 두 번째 좌우의 공간, 세 번째 앞뒤의 공간. 그럼 여기서 우리는 벌써 두 가지 공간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하 공간, top ball이 맞냐, 뒷땅이 맞냐. 앞뒤 공간, toe 쪽에 맞냐, 힐에 맞냐. 그러면 공간이 하나 빠졌죠. 바로 좌우의 공간. 좌우의 공간은 정타보다는 거리와 상관이 있습니다. 스윙 아크와 스피드와 상관이 있는 게 바로 이 좌우의 공간이기 때문에 내가 공을 칠 때 뒷땅이 좀 많이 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손목이 일찍 풀리거나 혹은 몸이 지나치게 아래로 눌러주거나 하는 동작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몸의 높이는 최대한 높게 유지하고 그립의 높이가 최대한 낮아져야 위아래 정타가 최대한 중앙에 가깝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toe 쪽에 맞냐 힐에 맞냐, 앞뒤 정타는 바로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내 양손이 몸에 얼마나 붙어주냐, 내 몸에서 멀어질수록 생크에 가깝게 안쪽에 맞을 것이고 내 몸에 가까워질수록 toe 쪽에 공이 맞을 겁니다. 제일 좋은 거는요, 최대한 내 몸에 붙여서 toe 쪽에 맞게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몸의 회전으로 채가 앞쪽으로 뻗어지게 만들어서 중앙에 맞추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운스윙 때 손이 내 몸에서 멀어지면은 지금처럼 안쪽에 맞으면서 생크성의 위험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물론 지금 너무 극단적으로 보여드리긴 했지만요. 이 앞뒤의 간격이 넓어지는 게 아니라 좁아져야지 지금처럼 공이 안쪽이 아니라 toe 쪽에 맞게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몸이 회전을 하면 할수록 원심력에 의해서 손은 내 몸에서 멀어지려고 합니다. 지금처럼 toe 쪽에 맞게 해놓은 상태에서 손을 몸에 최대한 붙인 상태에서 몸을 돌려줍니다. 이러면은 아까보다 훨씬 더 중앙으로 들어오게 되죠. 이렇게 되면 마지막 내 몸의 상하 공간, 턱부터 지면까지의 거리, 내 몸의 앞뒤 공간, 내 벨트 버클부터 그립 끝까지의 거리, 이 거리를 최대한 일정하게, 상하는 높게, 앞뒤는 좁게 일정하게 유지시킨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시면요, 지금처럼 상하 간격이 그리고 앞뒤 간격이 훨씬 더 sweet spot에 가까워지는 좁아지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 정타를 맞추시기 위해서는 상하의 간격 그리고 앞뒤의 간격을 항상 체크하시면서 이 공간이 틀어지지 않았는지, 너무 좁아지지, 너무 넓어지지 않았는지 체크를 하시면은 좀 더 손쉽게, 좀 더 일관성 있게 정타를 치는 방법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